자, 이번에 할 거는 구십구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에서 팁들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 유저 수가 많이 늘었고요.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 같아요. 게임이 재미있기 때문 아니겠어요? 그래가지고 새로 시작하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한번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아는 것도 있고 모르는 것도 있겠지만요. 아무튼 여러 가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출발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팁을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맵에는 꼭 이렇게 석탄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캠프 불을 지필 때 처음부터 많이 줄 수가 있죠. 근데 이렇게 바로 넣으면은 줄어드니까 나무를 캐고 넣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처음에 불을 넓히고 나면은 상자를 파밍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것도 처음에 시작할 때 도끼랑 자루 이렇게 나오면 좋은데 안 나올 경우가 있거든요. 안 나오면 차라리 게임을 다시 시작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만약에 손전등만 나올 수도 있고 손전등에 뭐 연료라든지 이런 것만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과감하게 게임 재시작하는 것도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그래야 이제 토끼발이랑 늑대 가죽을 먹었을 때 교환을 여러 가지로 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지금 일 일차 밤이 됐는데 일 일차 밤에는 사슴이 캠프에 와서 그냥 왔다가 돌아가기 때문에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 일차 밤에는 마음 놓고 돌아다니셔도 되고요. 배고픔 게이지가 떨어지면은 그냥 날고기를 먹어도 괜찮습니다. 이런 것도 날고기 먹어도 되는데 대신 체력이 조금 달아요. 그리고 이렇게 집에 보면은 나무 의자가 있는데 세우면은 일반 나무랑 똑같은데 이거는 갈면은 다섯 개가 됩니다. 그리고 지도는 빨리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지도. 맵은 빨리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내가 어디를 파밍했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맵이 넓으면 넓을수록 그게 어려워지겠죠. 이 일차 되면은 펠트 거래자가 도착을 하는데 토끼발이랑 늑대 가죽 정도는 교환을 해두는 게 좋아요. 처음에 이 좋은 자루를 먹지 않았으면은 여기서 좋은 도끼, 좋은 자루 두 개밖에 교환을 못 하는데 저는 선택지가 늘어난 거죠. 그래서 처음에 안 나오면은 재시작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창이랑 권총 둘 중에 하나 하고 싶은 거를 고를 수 있거든요. 여기선 창을 먼저 하는 게 좋아요. 권총보다는. 이 게임은 넓은 곳으로 갈수록 좋은 아이템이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는 돌아다니면서 연료랑 석탄 같은 걸 캐가지고 맨 먼저 밝히고 게임을 시작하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은 이것저것 여러 개 건들고 다니면은 뭐 나무 캐고 스크랩 만들고 하다 보면은 나중에 비가 내리거든요. 비가 내리면은 모닥불 진행 상황이 떨어지기 때문에 맵을 먼저 마지막 단계까지 맵을 밝힌 다음에 게임을 플레이하는 게 좀 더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걸어다니면 배고픔 게이지가 잘 안 줄어드는데 뛰어다니면 배고픔 게이지가 빨리빨리 줄어들잖아요. 이거는 뛰어다녀서 이게 배고픔 게이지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그냥 달리기 버튼만 누르고 있으면은 빨리 줄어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나무를 캐, 근데도 쉬프트를 누르고 있잖아? 그러면은 빨리빨리 줄어들어요. 그냥 캐는 거랑 다릅니다. 묘목 같은 거는 이렇게 붙여서 심어 놓는 게 나중에 편합니다. 그래야 나무를 몰아서 캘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밤에 돌아다닐 때는 시점을 이렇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이렇게 고정, 컨트롤 키를 눌러서 고정을 하시는 게 사슴이 나왔을 때 대처하기가 편해요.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겠지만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으면은 점프, 점프, 점프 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다니는 게 편해요, 도망갈 때는. 그리고 이렇게 늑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면서 잡으면은 안 맞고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맵이 확장이 됐잖아요. 지금 맵이 한번 밝혀질 때마다 나오는 동물들이 하나씩 증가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토끼, 그 다음에는 늑대, 그 다음에는 알파 늑대, 그 다음에는 곰, 이렇게 단계별로 동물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신도들이 모여있는 곳에 보면 이런 동물 시체들도 장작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얘네는 굳이 빨리 구할 필요가 없어요. 천천히 구해도 돼요. 빨리 구하려다가 오히려 죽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천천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밤에는 최대한 주변에 있는 나무를 캐서, 아침에는 캠프 주변에 있는 나무는 캐지 말고 밤에 나무를 캐시는 걸 추천드려요. 밤에. 그리고 사 일날 밤에는 신도들이 캠프로 습격을 합니다. 자, 지금 공격을 받게 되는데 이때는 사슴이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와가지고 신도들을 지켜보거든요. 그래가지고 신도들이 습격하는 밤에는 사슴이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슴이 떠나거든요. 신도들을 잡고 나면은 사슴이 떠나는데 이때부터는 돌아다녀요. 사슴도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비가 오기 전에 맵을 빨리 밝히는 게 좋아요. 이렇게 커다란 나무는 지금 강력한 도끼부터 이렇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조금 오래 걸려요. 자, 이렇게 모닥불에 낄 때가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끼면은 못 나와요. 그래가지고 <laughs> 모닥불 마지막 단계 업그레이드 할 때는 떨어진 다음에 하는 걸 추천드려요. 네, 살려줘. 자, 그리고 토끼를 제외하고 공격하는 동물들은 가까이 가면은 두근 하는 심장 소리가 나거든요. 그러면 절 따라온다는 얘기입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방금 두근 소리 났죠? 뭐 태양 다이얼 나침반도 많이 도움이 되니까 만들어 두는 게 좋습니다. 여유가 되면은 태양 다이얼
와우.
어 이제 표시가 됩니다. 얘네도 매달립니다. 아이고, 얘네도 이거 매달립니다. 그리고 손전등 켜고 있으면 다는데 반딧불이를 먹으면은 충전이 됩니다. 반딧불이가 아니라 여기서도 찹니다. 그리고 에이치피도 밖에 있으면 안 차는데 잘 들어오면은 잘 찹니다. 얘네가 생각보다 세요, 메이스가. 그래가지고 이런 거 그냥 여기서 몰래 몰래 가져가도 돼요. 그래서 상자를 뒤에서 몰래 몰래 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애들은 여기서 맞춰주면 돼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권총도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그리고 동물은 헤드샷 판정이 있다. 머리, 옆구리. 그리고 이렇게 늑대가 갑자기 나타날 때가 있어요. 갑자기. 아침 되면 사라집니다. 그리고 갑자기 나타난 늑대들은 이렇게 아침 되면 사라져요. 그리고 신도들이 집 근처에 있으면은 줄어들어요.
이러면은 엄청 빨리 줄어들어요.